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배당으로 돈 대신 술을 나눠준다면 어떨까요? 어이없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금주령으로 막혔던 주류의 생산과 유통이 재개되자 많은 증류소가 그동안 묵혀둔 위스키들을 주주들에게 나눠주었는데요. 1주당 버번 위스키 27갤런에 해당하는 배당 증서를 제공한 톰무어 증류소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27갤런이 얼마냐고요? 약 102리터 정도인데 위스키 한 병이 보통 700ml 내외인 걸 생각하면 와우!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때로 돌아가서 톰무어 증류소에 투자하고 싶어지실 것 같네요. 톰 무어의 주주들이 이득을 본 건 배당받은 위스키뿐만은 아닙니다. 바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추가 수익도 챙겼다는 점. 이 회사의 주가는 1942년 12월 주식 병합으로 1달러에서 25달러가 되었고 위스키 배당이 공개될 때쯤엔 200불로 상승했었답니다. 배당금 지급이 끝날 즈음엔 다시 75달러 수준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 시절 톰 무어의 주주들은 현물 배당으로 받은 위스키를 마시며 주가 상승을 축하했을 것 같네요. 돈이 아닌 술로 현물 배당을 받는다니 흥미롭지 않은가요? 오늘 세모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모두 안녕!